일 분은 부족해. 일 분 이상 라디오.
수요일엔 신나는 일 분 라디오. 안녕하세요. 일 분 라디오 디제이 링위의 링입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또 드립 연습 열심히 하셨지요? 네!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오네요. 하하. 그렇다면 이제는 드립 배틀을 할 차례입니다. 이 말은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인트라 웃음 시스템과 인터 웃음 시스템을 구축하면서 자신만의 드립존을 만들었잖아요. 그 드립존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다른 드립존에도 나의 드립을 전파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말 그대로 다른 드립존에는 어떠한 드립 패턴이 이미 정착화되어 있을 것인데 그것을 나만의 드립으로 물들이려면 그만큼 뭔가 싸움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드립 배틀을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드립 배틀은 자, 이제 너와 나의 드립 배틀을 시작하겠어. 하나, 둘, 셋 하면 시작이야 하고 시작하는 것이 아니고요. 세수를 안 하고 잤을 때 여드름이 스멀스멀 올라오듯이 그렇게 나도 모르게 시작된다는 점 꼭 주의하셔야 돼요. 이 드립 배틀이 딱 시작됐다고 느껴졌을 때 그러면 이젠 상대방을 먼저 치고 들어가는 것이 중요해요. 이 먼저 치고 들어가는 것은 전문 용어로 일절을 한다고 하죠. 만약에 내가 상대방에게 내가 맞았어요. 이미 일 절을 맞으면 다른 노래의 일 절로서 그 일 절을 없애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 다른 노래의 일 절이라는 것은 막상 뜯어보면 뭐야 이거 그 말이 그 말이잖아. 똑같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도 일단 포장이 된 상태에서 던졌을 때는 호! 엄청 신선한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드립이어야겠어요. 아시겠죠? 근데 이게 힘들다면 이 절을 함으로써 선방을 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삼 절은 하지 말도록 합시다. 드립 배틀 상대는 또 어떻게 고를 수 있을까요? 일단 개척을 할 때 같은 비슷한 나이의 사람들을 공략하는 것이 일단 기초고요. 처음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나보다 나이가 한두 살 많은 존, 한두 살 적은 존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넓혀가야 돼요. 그래서 제 생각에 제 드립존은 한 플러스 마이너스 칠 세까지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 이건 자랑은 아니지만 저는 이 특이한 목소리라는 타고난 드립력을 가졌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아요. 이 점에서 부모님께 정말 감사드리죠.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만의 특출난 점이 있을 거예요. 그 점을 잘 이용해서 그 근방에서 꼭 드립짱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오늘 드립 특강의 목적입니다. 그럼 드립짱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화이팅 하도록 합시다. 화이팅! 그리고 저번 주에 엘리어싱의 곡에 반응이 너무 좋았어서요. 한 곡 더 소개하려고 해요. 저의 이런 드립 특강 실력이 너무 좋아서 감동받아서 우시는 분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울지 마시라고 엘리어싱의 Don't Cry 들려드리면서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Smoking in the ashes swamp, full of emptiness, drinking in the yellow tree, pulls me all the time. People side of hoping smoke, no one giving back. Every sound of losing it, no one get used to Don't cry, don't cry, don't cry. It never happen again. Don't cry, don't cry. That will never happen again. Walking in a silent street, everyone's fading away. Already we know it's over, 'cause last night never comes to us. You said I could bring your light, save our sadness from the dark.
But nothing I could say, but you. Don't cry, don't cry, don't cry. It never happen again. Don't cry, don't cry. That will never happen again. Don't cry, don't cry. It never
일 분은 그리 길지 않아. 일 분 이상 라디오.